안녕하세요, 따봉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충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끼입니다.
예, 곤충박사 지훈이랑 토끼 지훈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죠? 이게 박입니다.
예, 이게 며칠 전에 가져왔던 수확해온 식용박입니다.
식용박.
어우, 꽤 크죠. 근데 크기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보면 들어갑니다. 딱 지금 먹기 좋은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용박으로 할 수 있는 게 보통 뭐 한 두 가지 정도 얘기하시거든요. 박으로 하는 박나물, 그 다음에 소고기 박국. 저는 박나물은 잘 모르겠고,
지금 이게 너무 차가운데요?
냉장고 넣어서 차가워요. 소고기 박국은 전에 몇 번 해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라 가지고 무 넣듯이 넣어서 시원하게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무거운 걸.
한번 잘라 볼게요.
여기 안에가 속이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오, 칼이 쏙 들어가요. 잘 들어가네요. 오,
두구두구두구.
자,
우와, 우와.
이게 식용박입니다. 오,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렇게 하얀 부분, 이 끝에 부분, 씨 있는 부분 말고 끝에 부분을 요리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썰어 가지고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거 수박처럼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수박처럼 먹어도 될까요? 안에 씨가 있는 부분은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래요?
아니요.
도전?
아니요. 먹어보죠.
별로 맛있진 않습니다. 안쪽은. 그래도 뭐 신선한 느낌이네요.
나도 먹어볼래.
토끼. 자, 요 부분 있죠?
나도 조금 넣어도 돼요.
요 부분을 껍데기를 잘라 가지고,
이것도 먹을 수 있나요?
아, 요거는 먹는 거예요. 요 녹색 부분을 최대한 없애가지고 넣으면 되겠죠.
무처럼요?
그렇죠. 무 대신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오, 느낌이 부드러워요.
응.
이렇게 썰어가지고, 시원하게 소고기 박국 끓여 먹으면 되겠습니다. 옆에 지금 소고기를 끓이고 있거든요. 소금은 간을 했고, 그 다음에 마늘 간 걸 좀 넣었습니다. 식용박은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간단하고 좋더라고요.
식용박은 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위가 뽀욕하게.
아우, 시원하게 좋다. 그리고 모양이 완전 표주박이네요. 보세요. 진짜 단단하게 익어지면 표주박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여기요, 이렇게 다른 수박보다 왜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런지 우리 같이 한번 연구해 봅시다.
뭐 단맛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거 그냥
그래서 그냥 국 끓여 먹거나 나물 해 먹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요렇게 해 드시면 간단하죠. 오늘 먹을 거예요?
네.
오늘 소고기 박국이랑 닭봉이랑 닭날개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짜잔! 소고기 박국 맛있게.
냄새가 지금 나고 있는데요?
오, 냄새가 좋네요. 자, 여러분들도 식용박 키우셔가지고 맛있게 소고기 박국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봉.
따봉.